반갑습니다. 미키버그입니다. 저번 팔머러키 인터뷰 영상 잘 보셨나요? 이 팟캐스트가 원래 1시간 짜리였는데, 그 중에서 애플비전만 15분 정도 잘랐었잖아요. 근데 그 외에 이분이 오큘로스를 창업하고, 이제 매각하기까지, 그리고 연구했던 부분, 옛날 이야기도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또 가져왔어요. 이번에는 자막 열심히 다 예쁘게 번역해서 달아놨거든요. 오역은 좀 있을 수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바로. 하겠습니다. 중간 중간 그냥 읽을게요. 라디오처럼 들으실 수 있게, 하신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중가타나다면 잘했을 거지만 실수도 분명히 더 늦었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VR을 보게 될 것입니다. 간혹 잘 일어났네요. 뭐 완벽하게 좋은 것, 좋은 것, 누구나 욕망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이전에 있었던 내용이었죠? 초반 인트로라서 그렇고요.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할머 당신은 10대 후반과 20대 했던 일이 바로 오클러스 브이알이었는데, 당신이 추구하는 문씨 혁신적인 도전을 무엇이었죠? 이전는그 비전에 대해 종교적 열망이 있었죠. 판단하 아, 않는 나는, 나는 아직도 제 목표는, 상현실신현실을풀어넣고 줄을 이루고 있는 그것을 최종 컴퓨터로서 정당한 플랫폼 왕세에 올리는 것입니다. 최종 컴퓨터, 컴퓨팅. 그리고 숫장 기부 도리는 vr 단순한 단계로 보지 않았습니다. 컴퓨팅의 단계 또는 게임의 다음 단계, 이런지름돌이 아니라 완전 모든 걸 감싸는 마지막 컴퓨터 이 예, 비전이라고 했죠 VR을. 정말 마지막 단계 완벽한 VR을 갖추면 결 많은 것들은 더 이상 불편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같은 거 종이처럼 이전에 남은 모든 형태의 미디어를 완벽하게 에뮬레이트하고 지원하고 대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오게 될 것은 어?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올 것이라고 상상하는 대부분의 미디어 형태, 이런 아이디어들 모두 현실에 적용하고 경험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 일단 그렇게 하면 핸드폰 크기나 당신히 앉아있던 상 이런 건 아무 상관 없어지고 자유로워지고, 그 기존 컴퓨터와 플랫폼 모두 쓸모없어지게 되는 거죠. 브이아는 무한한 자유를 가졌습니까? 역경이 많을 거예요. 불가능하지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도달할거라는소리또 믿고 있죠. 오랫동안 브이는 SF 소설, 영화의 기본 소재였습니다. 이러한 무샷을 만들고 있었고 이걸 현실에서 만들기엔 정말 바쁜 일정이었습니다. 오클러스는 살아남았습니다. 무의사 맞았죠. 오클리스는 정말 적은 예산으로 출발했는데요. 오클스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난 당신의 창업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요. 언제 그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었나요? 당신에게 영감을 준 최초의 순간은? 아, 나 이거 해야겠다. 결심한 순간은? 아, 글쎄요. 그것들은 꽤 다른 순간들이었습니다. 시작은 15살. VR작업을 시작했죠. 이미 미래, 컴퓨팅의 미래를 현실로 가져오고 싶었죠. What 무엇을 확신했습니까? 당신은 뭘 봤나요? 몇 년도 결심이었죠? 음, 2008년? 2009년도쯤? 그쯤 결정했습니다. 당시 저는 PC게이머였는데 게임 장비를 구축하고 있었죠. 게임 콘솔을 수정하고 그랬고요. PC 시절 모두 레트로라는 포럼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다음 단계 기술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저는 8개의 모니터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고 그 s 고 단계는 모니터 o 개를 갖 n k 다 될까요? 알 f I was like, I'm going to go to the next step. I'm going to go to the next step. What's the final step? What's the final 이 t e p What's the final step? What's the final s t i n a l s t e 내 예, 착공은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작은 예산과 시간만 있었죠. 이 도전이 성공하기까지 3, 4년이 걸렸습니다. 실제로 구현을 현실에 나타나게 하는 데 심혈을 기울였고, 멋진 취미, 실험, 아이디어, 스케치에 멈추지 않았고, 생각으로 멈추지 않았어. 행동으로 현실에서 사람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이건 정말 멋진 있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음. 마무리 지으셨나요? 네, 다른 분들도 생각나는 게 있다면 바로 작업을 시작하세요. 반복적으로 and 좋은 말이에요 음팔모 뭐, 당신은 VR이 성공하리라 성공, 성공하리라 생각했습니까 저는 그것이 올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존재하기는 없고 시간이 걸리지만 최소한의 서류가 노력했습니다 당시 2009년에 VR이 가능할 것이라고 평가했느냐고 물으신다면 3년 에 성공할 거라고 물으셨냐면 창업하고 생존할 수 있을지도 비관적이었죠 제 초기 포토타입 VR 지금 생각하면 꽤 낮은 품절이었고 그래도 제가 그거를 주변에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내가 만들고 있는 걸 보고는 시간 낭비했어라고 하지 않고 정말 멋있다고 쿨하다고 얘기해줬어요 초창기 테스트 제품이 칭찬받아서 매우 기뻤죠 그때의 성공을 확신했습니다 어 흥미롭군요 이미 존재하는 기술을 무언가를 구축하는 경우엔는 개발 완료 출시가 시작되기 전까지의 상황은 마치 공을 던진 것 마냥 빠르게 달렸어야 되는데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무섭기도 하죠 설마 당신은 DK1 개발 자켓을 만들었습니다 어우 발에 붙었죠 개발자들이 5만 5천 개를 샀어요. 맞아요, 우리 회사 입장에서도 DK1은 소비자가 아니었어요. 이걸 구입하려면 개발자 체크박스를 선택했어야 했습니다. 게임 개발자에게 게임 목적으로만 주문을 받았죠. 거기에 우리 심지어 제품에 대한 컨텐츠 소프트웨어 지원이 없을거라고 말했어요. 우리 너무 작은 회사라 그런 여력이 없었거든요. 대기업 소비자 가전 제품처럼 이것을 운영할 직원이 없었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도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개발자들이 꽤 많이 구입을 했어요. 슈퍼 얼라이더터들과 개발자들이 소프트 지원이 없다는 말에도 많이 굴을 해줬습니다 그들은 미래 세상을 엿보고 싶어 한거죠 그러다가 주커버그가 어느 날 전화, 전화가 왔죠 네, 몇년 후쯤 전화가 왔죠 우리 그 시점에서 훨씬 더 나은 하드웨어를 발전시키고 있었는데 특히 연구 측면에서 많이 발전했죠 R&D 이들 셋 트래킹 저지난 디스플레이 훨씬 더 높은 해상도 OLED 디스플레이 그리고 우리는 컨트롤러 개발 프로세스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제가 좀 깊이 관여해서 주도하고 있었는데요. 가상현실의 가상현실에서의 햅틱 입력 장치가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 VR 출력 장치 디스플레이만큼 입력 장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페익스의 그첫 번째 접촉은. 마크 안드레선을 통해 이루어졌는데요. 아. 는 o r 투자를 일어났고 최근까지도 o c u l 사회에 있었고요. 처 음, 음, 그 만난 이후에 그 주커를만고그 이후에 인수 제한까지는 그꽤 오래 걸렸어요. vr을 한번이라도 써보면 그 즉시 잠재력을 볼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모니터 아니라고 얘기하는 이유죠. 정말 가상실 그 자체, 현실 그 자체예요. 그래서 주크버그당신에 회사를 하고 싶다고 말했겠죠. 한번 써보고 반응해가지고. 그는 팔면 당신에게 10억 달러, 하나 1200억을 제안했었는데, 당신은 그걸 거절했고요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나고 2억 달러, 2400억을 다시 제안했죠? 어, 저는 상관없었어요. 별로 팔 생각이 없었거든요. 우리는 회사를 빠져나 We 전혀 없었어요. 우리는 차세대 주요 컴퓨터 플랫폼을 구석, 구축하고 있었고, 우리의 비전을 yeah. 믿었습니다. 우리는 게이밍 장비, 대기업의 자랑거리용 기술 포트폴리오가 되는 게 싫었죠. 어, 이때 여론이 좀 있었는데, 어큘러서가 한국 지사도 세우고, 되게 친한국적이었어요. 자료를다 한국으로 뿌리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페이스북이 인수한다는 소문이 돌자, 사실 여론이 안 좋긴 안 좋았어요. 그 SNS 찌끄러기 애가, 하드웨어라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인수해서 그냥 특허나 몇개 빼먹고 투자나 받고 평치지 않을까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죠. 근데 메타는 진심이었죠. You know, cool 우리 브라다. 멋진 제품을 개발한 we 컴퓨터, do do 컴퓨터 do we do we do 그 다음에 데려고 노력했죠. 우리의 목표는 마이크로소프트, 차세대 애플이 음, 되는 거였죠. 그, 그, 그가 돌아서 원 값을 두배 불렀다고 간게 아닙니다. 우리를 설득시킨, 홍보시킨 진짜 이유는 형 10년 동안 매년 수십억 달러를 투입할 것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말 우리를 흥분시킨 겁니다. 우리의 꿈을 지원한다는 거니까. 였으 맞아요. 그들은 더보해줬죠 더 특별한 약속. 투커 <목소리> 보그 메타는 그걸 정말 지켰어요. 설명까지 메타를 바꿔가면서 페이스북에서 VR에 생명을 불어넣는데 연간 수십억 달러 고 있죠. 그리고 인수한이 10년도 아직 안 됐어요. 야, 정말 잘 지키고 있죠. 정말 흥미롭고 기분 좋은 일이죠 우리 사실 알고 있었어요. 이걸 완성시키려면 투자로 모은 돈보다 더 많은 비용이 될 거라는 걸요. 소프트 하드웨어 판매로 는이보다더 많은 비용이 될 거예요. So, 오큘러스는 인수 h a 로써 비전을 지킬 수 있었고 can 나 외부 요인으로 안 w o 졌죠 이제 많은 사람들이 VR에 집중 u 고 있고요 제가 정말 l 루고 싶었던 VR의 비전 소니를 uh, Sony. um, 볼까요 uh, 당시에 d 제 소니도 플레이스테이션 v r 도 발표했었고 그때 v r h a 표했었단말 p 에요 그때 경 p 을 많이 했었는데 장기적으로 볼때 모든 컴퓨팅 VR이 미래 e 될 겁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품질, 그게 체감감이 좋지 않고, 컨텐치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이라면 기술 이어가 얼라이더 하드코어 게이머로 제한될 거예요. 어, 그렇죠. 우리 이런 위험을 알아야 돼요. 우리 당시 소니의 플 s 스 VR 뭔가 공정이었고, 페이스북이 VR의 비전을 믿어줬죠. VR이 차세대 주요 컴퓨팅일 것이고 기업들은 미친듯이 투자하여 모든 사람을 곧 레오시킬 겁니다 소니한테 싸우다가 어쩔 수 없었다는 말도 하고 는것 같아요 사실은 추진력도 있었고 상당한 현금 명약으로 추구 전략도 좋았는데요 음, 든든한 스폰서도 만났고요 그들 인수위에도 당신에게 자유성을 보장했나요? <laughs> 아, 오늘 무슨 폭로전 <laughs> 하러 온거 아니고요. 새로운 이야기는 없을 겁니다. 여러 번 인터뷰나 공개석상에서 얘기했던 얘기들만 할 거고, 계약서에 명시됐던 거래는 확실히 지켜졌어요. 어크로스는 자유성을 가진 회사로 운영될 것이다. 문제될 게 없는 게 어크로스와 페이스북이 가진 비전은 일치했으니까요. 페이스북은 신용으로 그를 몇년 동안 잘 지내했고 마지막 파지는 아니었죠. 아직 오클루스뿐만 아니라 인수했던 모든 자회사들을 중앙 집중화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오클루스만의 독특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당신의 당시 주변을 볼까요? 인스타그램, 왓 h a t s a p 모두 비슷한 터리였죠. 오클루스는 더 많은 작은 회사였고요 지금 오클루스는 메타의 리얼, 리얼리티랩 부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 그들의 존재와 회사 운영 과시을 바꿨고 그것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질문은 회사 매각을 고려 중인 기업가가 대규모 인신자에게 매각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 출구 전략 등조언을할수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어, 그제안 오기 전에 미리 이 회사를 미래에 팔 것인지 진지하게 미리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해, 생각해요. 저는 그걸 닥쳐서야 급하게 생각했죠. 을왜 팔아야 되는지, 팔지 말아야 되는지. 원칙을 미리 세웠어야 되는 겁니다. 포부스 타임즈에서 나왔네요. 지금 생각하면 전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다른 창립자들은 정말 이 문제를 미리 고민해야 될 거예요. 독립 회사라서 정말 나은가? 아니면 그냥 정원에 더 많은 대기업이 들어가는 게 나은가? 그들의 리소스로 더큰 브랜드가 될 수도 있죠 더 나은 마케팅이나 더 많은 돈을 줄 수도 있고 더 많은 인력 인재일 수도 있습니다 대기업의 일부가 되는 게더 나은 회사들도 분명히 있고요 t h 적으로 남는게 좋은 회사도 있겠죠 그런 회사는 자신의 완전한 잠재력 비전 e 스스로 집중할 수 있겠죠 다른 사 l l 이익 l y see the p e r s o 하나를 절대적으로 종교적으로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회사를 i 면 당신은 결국 쫓겨날거고 시간의 모래에 잊혀질거다 그러니 무조건 돈을 쫓아 o m p a n y basis. I don't know h o 을 to get 달는 것입니다. 팔문어키는 애플과 같은 그런 고성능의 기계를 만들고 싶어 했는데, 그건 정말 틈새 시장으로서 대중화 되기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점은 어큘러스의 CTO, 기술 책임자였던 이제 자주 몇번 말했죠. 존카맥 같은 경우는 존카맥은 오히려 이제 퀘스트 같은 대중화를 먼저 이뤄야 된다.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 정도는 됐, 이 정도면 됐다. 충분하다. 품질이. 이렇게 둘이 잘 맞는. 상충하지만 잘 맞는, 그래서 내에서는 잘 이야기가 오고 갔었고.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팔머 어키가 그 안에 내부 정치 싸움에서 결국 밀려나서 퇴사를 먼저 했고요. 그리고 종카맥도 결국에는 축커버그와 계속 의견 충돌로 퇴사를 했죠. 축커버그가 결국 어떤 흐름을 또 끌고 갈지는 또 궁금하긴 한데, 뭐 누가 셋다 누가 옳다, 그런 건 없어요. 어쨌됐결과많이 말해줄 뿐이고 우리는 그거를 지켜볼 수 밖에 없죠. 어, 재밌는 이야기예요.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도 재밌는 이야기인 것 같고, 이야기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또 재밌는 거 발견하면 또 가져올게요. 다음 영상은 또뭘로 올지 고민 중인데, 제가 게임 채널인데 제가 노가리 까는 걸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찌됐건 게임도 올리고, 게임 리뷰도 하고, 이런 재밌는 시도 가져오고, 여러 가지 뭔가가 계속 올릴 거니까, 구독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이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수익창출은 나중에 후에 저 팟캐스트 주인장 유튜브 가서 도네이션으로 남겨 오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것저것 참가하긴 했지만, 온전히 저분이 아니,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팟캐스트였으니까 감사 표시를 해야겠죠? 그럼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